여기는 안경기업 김포 마송점이고요. 저희가 이제 남양주에 대부분 지점이 있기는 한데 서울에도 한 곳이 있고요. 지금 김포랑 홍성, 뭐 인천에도 지금 오픈 준비 중인 매장이 있는데 동쪽은 많이 <laughs> 성장을 시켰기 때문에 <laughs> 원장님들이 인천에 검단에 사셔가지고 이쪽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두 분이 부부인데 업에 대해서 좀 진심이시고 서로 힘이 되는 관계로 같이 운영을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 어, 아, 다시.
다시 해야겠다. <laughs>
김포 마송점은 자이스 i.Profiler Plus를 통해서 정밀 검안을 하고 있고 시력 검사실도 오 미터 네, 국제 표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분이 다산점하고 마석점에서 또 오랜 기간 수련하시고 또 안경기업 마스터 과정을 또 수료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경기업 김포 마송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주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기업 김포 마송점 검안실장 권숙현입니다.
처음에는 저 혼자 운영을 해보려고 했는데 동반자가 되어주는 권 실장님께서 같이 하면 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해서.
같이 붙어 있으니까 또 좋더라고요. <laughs> 네.
거짓말. <laughs>
<laughs> 같이 운영을 하니까 뭐 원장님과 직원의 관계이긴 하지만 그보다도 서로 주인의식을 갖고 일을 하니까 매장 관리나 고객 관리 부분도 되게 잘 되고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공유가 더 잘 돼서 훨씬 더 좋고 부부 사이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의 생활을 옆에서 관찰하다 보니까 트러블 생길 일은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 실장님께서 직원과
네.
네.
사장님 관계라고 했지만 경제권은 누가
네.
<laughs>
갖고 계신가요?
어, 경제권은 어, 제가 매출 비용 관리는 제가 하는데 타당성 검토는
음. <laughs> 역시 내가 잘 골랐구나. <laughs>
십오 년간 기존에 다니던 회사에서 계속 열심히 이제 사명감을 갖고 일을 했는데, 제가 눈에 대한 관심이 어렸을 때부터 되게 많았는데 어, 눈에 대해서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이제 대표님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좀 동참해서 하면 큰 일을 조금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안경원은 일반적인 안경원과는 다르게 i.Profiler Plus라는 어, 정밀 검안 장비를 도입을 했고요. 정확한 데이터 측정을 토대로 해서 일차적인 기본 데이터를 추출한 다음에 국제표준 오 미터 시력거리를 준수를 해가면서 꼼꼼하게 정확한 시력 검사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그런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안경테에 프랑스 에실로사의 Mr.Blue라는 최상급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를 활용해서 조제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측정해드리는 장비는 독일 자이스사의 검안 장비인데 고객님 눈에 천오백 개의 빛을 쏴서 각막, 수정체, 망막까지 빛 투과 상태를 보는 거고요. 암점이 있는 거는 눈이 많이 건조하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커튼을 씌워드렸던 이유가 주간, 야간에 대한 시력을 확인하기 위함이거든요. 지금 해당 고객님은 거의 한 세 도수 정도 차이 나는 걸로 봐서는 독일 자이스의 루미넌스 디자인을 접목을 해서 나온 렌즈가 있는데 그 렌즈를 쓰면 주야간 교정 시력을 최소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장비도 독일 자이스사의 아이터미널 투라는 장비인데요. 다초점 안경이나 개인 맞춤형 안경을 구매하신 분들은 정확한 시력 검사도 중요하지만 제품의 성능, 피팅도 중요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님들마다 안경을 쓰셨을 때 바라보는 시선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아이터미널 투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안경을 쓰셨을 때 경사각이라든지 안면각 그리고 동공 중심간 거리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잘 설계가 돼야지 다초점이나 개인 맞춤형 안경을 쓰셨을 때 어지럽거나 불편함 없고, 그리고 좋은 렌즈의 그 기능을 더 끌어올려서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어, 매장 내 넓은 공간을 검안실에 할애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력검사를 오 미터를 준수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검사를 해보면 완전 교정이 되지 않고 난시의 도수나 축 방향이 많이 좀 차이가 나서 기존 쓰시던 안경 많이 불편함을 호소하셨는데, 일례로 최근에 논문을 보면 오 미터 검사 거리를 준수를 해서 완전 교정을 했을 때 근시 억제 효과도 있다고 하거든요. 완전 교정하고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오 미터 거리의 준수를 하고 있습니다. 우위안 검사라고 하는데요. 보통의 일반적인 안경원에서는 잘 실시하지 않는 검사인데, 주로 쓰시는 눈이 어디인지를 알아야지 양안 균형 검사 때 우위안을 맞추게 되면 보다 선명하고 편안한 피로 감소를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실시하게 되는 겁니다.
유리를 갈래라, 갈으려고 문의 좀 하러 왔어요.
네.
예, 네, 고객 이쪽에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요 색상 조금 비슷할 것 같고 편하게 색상 골라보세요.
음.
음.
어, 프랑스 에실로사의 Mr.Blue Sun&Sports라는 장비인데요. 어, 다른 일반 안경원들이랑은 다르게 초정밀 가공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어, 차량으로 치면 어, 롤스로이스급이라고들 하는데요. 많은 투자금이 들긴 하지만 이거를 도입한 이유는 i.Profiler Plus로 측정한 데이터 값과 제가 직접 검사한 어, 검사값을 가지고 정확하게 오차 없이 안경을 만들기 위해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금 이제 고객님께서 어, 다녀가시면서 이 안경 렌즈만 교체를 좀 원하셨고 커브가 좀 어, 많이 있거든요. 하이 커브라고 하는데 이런 어, 무태 가공도 어, 손쉽게 할 수 있고 어, 특정 상호를 새 렌즈에도 각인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이런 각인까지 가능한 장비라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니즈를 최대한 충족시킬 수 있는 장비입니다. 고객님 안경테의 브릿지 사이즈를 지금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해당 정보를 입력을 해주면 반영을 하게 됩니다. 음. 제가 이런 손이 아니었는데 이 한 몸 희생해서 음, 자, 이렇게 가공이 완료됩니다.
네, 저희는 수입 다양한 브랜드 테도 있고요. 국내에서 생산되는 하우스 브랜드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뮤지엄 비컨이라고 해서 고급스럽고 깔끔한 메탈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라인은 트루스 제품이라고 해서 어, 사십, 오십 대 남성분들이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이런 직사각형 테, 메탈 그리고 뿔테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바에 맞춰서 편하게 선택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이쪽은 좀 가성비 있게 쓰실 수 있는 테를 준비를 해놨는데요. 어, 테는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뿔테 라인. 그래서 기본 블루 라이트 차단되는 렌즈 이만 원까지 하면은 안경 맞추시는데 이만 구천 원부터 저렴하게 맞추실 수 있고요. 여기 이 테를 보시면은 이 데모 렌즈에 옵티크 시그니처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안경기업에서 자체 생산하는 피비 제품이고요. 여기 소비자가가 십만 원이 넘는 상품들이에요. 유통 마진을 줄여서 이만 구천 원부터 이제 시작가가 있고요. 비슷한 디자인은 좀 있는데 소재의 차이에 따라서 금액이 바뀌어서 같은 디자인이어도 조금 더 저렴한 거 또 편하시게 선택하실 수 있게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요. 여기 다리 보시면 이런 메탈은 부드러워요. 유연해요. 테가 젖병 소재인 친환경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요. 테 복원력도 좋아서 활동성 많으셔서 좀 변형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좀 색감이 좀 화려하죠. 여성분들 선호하시는 테들도고요. 어, 안구 사이즈, 렌즈 크기가 여성분들 얼굴에 맞고 코받침도 되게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게 다양하게 구비를 해놓았어요. 저희는 고객님들 오시면은 되게 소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부분을 잘 캐치를 해서 필요로 하시는 거, 추구하시는 성향에 맞게 테를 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만들어가는 안경원에는 서툰 말보다 따뜻한 미소가 먼저 흐른다. 서로를 믿고 서로를 챙기듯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정성과 진심을 아끼지 않는다. 오늘도 부부 안경사의 따뜻한 하루는 동네 사람들의 소중한 시야를 밝혀주고 있다.